한미 FTA가 별탈 없이 비준을 거쳐 발효되면 미주 한인 사회에도 크게 두 가지의 가시적인 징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과 한국의 교역량이 늘면서 발생하는 물류의 증가입니다. 토렌스에 위치한 한 물류회사, 한인이 경영하는 회사 가운데 동종업계 최대 규모입니다. 세계 전자제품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삼성의 서부 전진 기지인 이곳은 30만 스퀘어 피트 창고가 꽉 차 있습니다.
이제 2011년도부터 있을 FTA 발효를 앞두고서 저희 업계뿐만 아니고 저희 회사도 그런 준비를 맞이하여 마케팅에 대한 전략을 수립한다든지 내적 자원에 대한 인적 자원을 갖춘다든지 여러 가지 방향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하루 50여 개 컨테이너가 쏟아져 들어오는 이곳은 여유분의 공간을 확보해놓고 앞으로 증가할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9년 롱비치 항구를 거쳐간 컨테이너는 388만여 개, 이 가운데 250만여 개가 외국으로부터 들어온 것입니다. 아직 FTA가 발효되지 않아 정확한 증가 규모를 예측할 수 있는 데이터는 없지만 관세의 폐지로 연간 약 110억 달러 규모의 대한국 수출이 생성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징후는 유동자금의 증가로 활성화할 한인 은행권입니다.
예, 뭐 저희 신한은행에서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여러 가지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이제 뭐 한국 신한은행을 거래하시는 그 기업들의 그 여기 현지 미국 현지의 그 회사 설립이나 계좌 개설에 관한 문의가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행권 관계자들은 수출 증가로 약 7만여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고 한인 사회의 경기 활성화가 제1금융권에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 본사를 둔 은행들은 FTA와 관련한 새로운 상품 개발도 가능합니다. 결국 국내 경기 전체는 둘째 치더라도 한국과 가장 밀접한 한인 사회는 FTA 효과가 분명할 것으로 점쳐집니다. 이에 따라 내년에 접어들면 한인 사회의 움직임도 점점 가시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LA18primenews 홍재식입니다.